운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아니, 저 잠깐 마음의 준비를 좀 하면 안 돼요?
아, 괜찮아요.
인생 오빠 너무 가까운데요?
아니, 지금 잘 나와요. 그 구독자분들 질문이 좀 보이거든요. 남자친구 있냐고 물어보시거든요.
남자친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색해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어색해요. 많이 어색해요.
너무 어색해요.
<laughs> 뭐 하시는 분이신지.
더스토리짐 부평본점 매니저고 지점 관리하는 트레이너입니다.
저는 매니저님의 오른팔, <laughs> 저기 부평 본점의 팀장을 맡고 있는 안혜윤입니다.
원래 그 운동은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초등학교 때부터 육상선수 생활하고 태권도 하고 체대 들어가고 지금까지 트레이너업을 한 17년 정도 하고 있어요.
음, 트레이너만 17년이요?
네, 트레이너만 20살 때부터 했어요.
어,
이래서 나이 나오는 거예요.
그 나이가 나오네요.
<laughs>
<laughs> 20대 아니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우리 팀장님은
저는 이쪽 일을 한 건 한 이제 6년? 어릴 때부터 좀 운동을 좋아했었는데 반대가 있어가지고 운동 쪽을 할 순 없었고 다른 일 하다가 이제 좋은 기회가 돼가지고 늦게 한 편이죠.
네. 반대요? 원래 그전에는 무슨 일 하셨어요?
공항 쪽에서 좀 많이 했어요. 보안 쪽 업무를 좀 많이 하다가
네.
원래 그 운동선수 아니셨어요, 매니저님?
운동 선수 생활까지는 아니고요. 좀 다양하게 이런저런 운동을 좀 많이 했었어요. 어릴 때부터.
어,
이제 보디빌딩이라는 부분을 좀 접하고 그때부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 쇠질이. 그래서 그때부터
오. <laughs>
아, 이걸 또 쇠질이라고 하나요? <laughs>
네, 쇠질이요. <laughs>
우리 팀장님은 운동 여전히 재밌나요?
네, 지금은 재밌어요. <laughs>
피트니스 여기 쪽이 굉장히 크네요.
저희는 참고로 피트니스가 아니라 PT샵.
아, PT샵.
네, 1대1 PT샵.
그럼 또 피트니스랑 좀 다른 건가요?
이제 1대1 PT 전문 샵은 only 1대1 PT만 하시는 분들만 이제 입장도 가능하고 그렇게 해서 저희가 관리해드리는 거예요.
아, 그 여기서 그럼 개인이 혼자 와서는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네, 그런 시스템이에요.
두 분의 하루 일과는 어떻게 돼요?
제가 모든 업무를 다 하고 있어요. 트레이너 업무만 하는 게 아니라 CS나 마케팅 업무도 하고 방문 상담 오시게 되면은 그 상담도 제가 진행을 하고
멀티시네요.
아무래도 지점 관리해야 되니까 이것저것 다 해야 돼요.
여기 부평 본점에는 원래 이렇게 아리따운 트레이너 선생님이 계신 건가요?
아.
<laughs>
왜 고개를 숙이세요?
<laughs> 되게 민망하네.
코로나에 아무래도 실내 체육이 가장 많은 타격을 받았잖아요.
정말 상상도 못할 정도로 작년 이맘때쯤에는 실내 체육시설들이 전부 다 6주간 임시 휴관을 했었어요.
어.
근데 그
그럼 매출이 아예 없는 거네요?
빵인 거죠.
그때 어떻게 견디셨어요?
비대면으로 온라인 수업이라든지 집에서 이제 운동할 수 있게끔 저희가 홈트 영상도 더 촬영을 해서
아,
아,
회원님들 보내드리고
좀 오래되신 회원님들은
예.
네.
공원 같은 데 연락해가지고 만나서 공원에서 운동하고
아, 진짜요?
와.
계속 노력은 하셨네요.
힘들다고 이렇게 넋놓고 안 하고 뭔가 준비하거나 시도하지 않으면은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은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이제 준비도 하고 기존에 우리 회원님들 관리도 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겠어요?
눈물 나려고 하는데 진짜 <laughs> 제가 또 AI라서
전혀 안 놀리시는 것 같은데. <laughs> 그 여자 트레이너의 장점이 뭔가요?
되게 섬세하고 꼼꼼하고 소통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간지러운데도 좀 긁어줄 줄도 알고 준비되어 있는 선생님들이 있다라는 게, 그게 또 여자 선생님이 더 그런 걸 잘하니까.
음. 아.
물론 뭐 여자 남자 이렇게 차별하는 건
음.
예.
아니에요.
아, 민감하시기라 혹시. <laughs> 아, 스쿨 보시네요. <laughs> 회원분들의 성별을 비율은 어떻게 돼요?
약간 6.5 대 3.5? 여자분들이 6.5.
오?
점 뭐요?
네, 0.5.
오, 되게 디테일하시네. <laughs> 보통 6대 4나 7대 3 얘기하시는데. <laughs> 트레이너님들은 개인 회원들로 약간 돈을 버는 시스템인가요?
매출센터랑은 또 저희는 또 달라요. 스포츠 기업형이라고 해가지고 직원들한테 안정적인 급여를 제공을 하고 연봉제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
오, 연봉제는 좀 드문 케이스인데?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예.
음.
경제 생활에서 좀 안정감을 느껴야지만 오로지 회원님들한테 집중할 수가 있어요.
그쵸, 그쵸. 팀장님, 연봉제 만족하십니까?
네. 네.
음.
좀 회원님들이랑 저희가 좀 끈끈한 편인데 그게 연봉제에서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음.
<laughs> 이 회원의 마음을 사야 되고 더 신경 써줘야 되고 이게 아니고 그냥 진심을 다해서 그냥 편하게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왜 마음의 안정이 찾아오니까.
자연스럽게.
어.
아, 지금 연봉 만족하세요?
아,
잠깐. 아, 좀만 더.
네.
구멍 여기 좀 작아졌네요?
아, 팀장님께 배우니까 어때요?
좋아요. <laughs>
아, 운동 목적이 뭐였어요?
다이어트?
아, 다이어트.
네.
다이어트.
갖고 한 달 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나요?
처음엔 외적인 걸로만 좀 티가 났어요. 네.
오, 그래요?
다섯, 여섯, 일곱, 힘 빠진다, 힘 빠진다.
저희 회원님이세요.
아, 회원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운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네. 아니, 저 잠깐 마음의 준비를
아,
잘
예,
좀 하면 안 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뭐.
예, 해도 돼요. <laughs>
오빠 너무 가까운데요?
아니, 지금 잘 나와요. 코로나 타격 입으셨다고 했잖아요.
네.
신발을 보니까 아니신 것 같은데.
오늘 영상 찍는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걸로 신고 왔어요.
아,
5, 6, 7, 8, 9, 3개, 다시
지금은 어디에 좋은 운동을 가르치고 계신 거예요?
코어 운동이에요. 골반 주위에 있는 모든 근육들을 활성화시키고 강화시키는 동작으로 회원님이 이제 한 달 후에 <laughs> 바프 촬영이 있어서 네네네.
네. 아, 그래요? 바프.
<laughs> 그래서 복부를 좀 끄집어내야 돼요.
오, 바프.
아.
바프의 목적은 뭐 자기 만족인가요? 아니면은 인스타용인가요?
네, 아, 두 개 다죠.
아, 두 개 다예요? <laughs>
매니저님, 원래 바프 촬영 목적으로도 많이 오시나요?
자, 4개. 트렌드가 아무래도 바디 프로필 촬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많이 찾아도 오세요.
매니저님 입장에서 thank you네요. 형도 챙기고, 왜 그죠?
Thank you죠. 네. <laughs> 완전 thank you죠. <laughs>
이거 팀장님 맞아요?
네, 맞아요.
어휴.
많습니다.
지금도 저 몸을 유지하고 계세요?
없어진 지 오래됐어요. <laughs> 제 모르는 친구예요. 몰라요. 상체가?
이렇게 운동하고 그 바프는 그냥 알아서 찍는 건가요? 아니면 여기서 뭐 연결해 주나요?
개인적으로 찍는 경우가 있고 저희 회사 쪽에서 지원, 그러니까 좀 원하시는 회원님들은 저희 회사에서 다 지원을 해서 저 메인 작가가 있어요.
음,
어,
컨셉과 이미지를 확인해서 그거에 맞는 장소로 골라서 바디 프로필 촬영하기도 하고요.
음.
아,
다이어트에 엄청 성공한 회원분들이 많겠어요.
네. 두 달 만에 한 17kg에서 18kg 뺐던, 예.
7, 18.
와,
여기서 8주 딱 기간을 두고 하는 프로그램도 있는 건가요?
그죠, 그죠. 8주 과정도 있고 3개월 과정, 6개월 과정 다 다양하게 있는데 짧은 기간 내에 좀 운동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 기간에 맞춰서 운동, 식단 관리해서 이렇게 많이 뺐던 사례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게 많이 빼면은 그 매니저님 마음은 좀 어떠세요?
선생님 덕분에 이렇게 좀 많이 뺐던 것 같아요 라고 이제 이야기, 그런 말 한마디가 아, 이 일을 내가 10년 넘게 하기를 참 잘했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게 해요.
어, 음.
아,
지금 이제 한 수업이 끝났어요?
네네. 한 타임 끝났.
어. 이 쉬는 타이밍에 주로 뭐 하세요?
회원님들 뭐 일지 정리나 좀 사무 업무나 아니면은 서나 이런 거.
그때 운동을 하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아, 저희는 근무 시간에 운동을 하진 않아요. 저희 운동할 시간은 저희 출근하기 전이나 퇴근하고 나서 개인 시간에 하고 저희 업무 시간에 안 했어요.
아, 그럼 오늘 출근하기 전에 하셨나요?
<laughs>
음악이 인천 나이트에 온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아, 원래 그
제가 설정한 것 같은데. <laughs> 나이트요?
나이트 좋아하세요?
아, 좋아했죠.
<laughs>
회원분들이 저 번호 좀 알려주세요. 크리스마스 때 뭐예요?
음. 와,
아, 너무 싫어요?
와.
아, 소주 한잔 어때요?
너무 제 성격상에도 뭐 회원님들이랑 막, 너무 싫어요.
아, 그래요?
저는 싫어요.
아, 예를 들어 진짜 서강준이 왔어. 그럼 나 마음이 동하지 않을까요?
서강준이요? 그분이 끝나면 회원이 아니지 않을까요? <laughs>
언제가 좀 가장 뿌듯하세요?
회원님들 프로필 촬영하거나 그러니까 원하는 목표를 이루고 좋아하실 때
혼자서 하는 거랑 이 PT를 받는 거랑은 많이 차이가 나나요?
그게 좀 의지의 차이가 있죠.
어,
여기서는 쉬는 시간을 정해주거나 좀 힘들어도 몇 개씩은 더 하는 게 있는데 혼자 할 땐 아무래도 좀 관대하죠, 본인한테.
그렇죠. 그 구독자분들 질문이 좀 보이거든요. 남자친구 있냐고 물어보시거든요.
남자친구요? 없어요.
진짜요?
아, 없으세요?
없습니다. 일하고 집 술 먹었어요.
크리스마스 때 뭐 하셨어요?
많이 먹었어요.
그런 말들 있잖아요. 다이어트가 최고의 성형이다.
그럼요.
음.
진짜 많이 차이가 정말 많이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자존감이 좀 많이 올라가요, 회원님들이.
그럼 우리 팀장님은 늘 운동을 하시니까 자존감이 늘 높으실 확률이 좀 높겠네요. <laughs> 왜 웃으시죠?
아니요. 늘 운동을 안 해서요. <laughs>
이 쉬는 시간에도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laughs>
저희가 안 시켰는데 운동을 하시네요.
아니, 더 스토리짐 팀장님은 늘 생활화되어 있다 이런 의미일까요?
네, 뭐 늘 운동을 한다?
네.
이런. 네. <laughs> 좀 뻔뻔했죠?
<laughs>
필라테스도 많이들 하시잖아요.
네, 참고로 저희 잠깐 저기 보시면 필라테스 기구도 있어요.
저
기구 필라테스도 물론 정말 좋은 운동이에요. 저희도 하고 있지만. 근데 이제 속근육을 좀 많이 쓴다거나 좀 체형적으로 필라테스 좀 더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제 그런 분들은 내 기본적인 체력과 근력과 체형의 안정화를 위해서 좀 근력 운동이 좀 더 먼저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예.
그리고 또 여성분들 중에 과체중인데 필라테스가 좀 레깅스에 되게 이쁘게 입고 우아하게 운동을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런 분들한테는 필라테스보다는 먼저 일부 불필요한 체중이나 체지방을 감량을 하고 그 후에 필라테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이야.
네.
이건 대본이 있는 거예요, 지금?
주머니에 있죠.
1도 없습니다.
이야, 한마디 안 틀리시고 완전 <laughs>
아주 1도. 네.
네, 제가 결혼하고 한
네.
살도.
10kg가 쪄가지고.
되게 탐나는 몸이에요. 그지?
아, 그래요, 이게.
아, 이게 약간 맛있는 몸인가요?
맛이, 아,
아. <laughs>
맛있다라는 표현.
진미채인가요? 선생님께, 아, 우리 막 배우고 싶어요.
그럼 오늘 등록하고 가시죠.
여기 앉으세요.
네네네.
아, 네.
저희가 봐드릴게요. 네.
지금 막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 분들, 아, 내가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한테
네. 새해다 보니까 운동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 거예요.
이때가 가장 많이 오나요? 새해 때?
피크죠.
아,
성수기?
극성수기.
이때가 극성수.
1월 달이 극성수기요.
아, 진짜 그래요?
네. 새해 다짐과 함께 운동 시작해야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운동을 하고 싶은데 의지가 없는 분들, 의지가 없어서는 돈 주고 사는 게 이 PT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더스토리짐 부평 본점으로 오세요.
술 마시면서 운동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건 또 여기 팀장이 전문인데.
예.
아, 그래요?
네.
네.
팀장님 자주 드세요?
일주일에 몇 회 드시죠?
솔직하게.
솔직하게.
솔직히 그래, 진짜.
3번 정도는 먹는 것 같아요.
아,
5번? 오케이, 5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해가 빠르시네요.
그렇게, 그렇게 드시는데 지금 이렇게 유지를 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 비법이 있나요?
원래 먹는 양이 좀 적긴 해요.
아, 안주바를 안
아,
안주빨은 별로.
드시는구나.
술빨?
술빨.
술빨? <laughs> 술빨.
그 두 분의 최종 꿈은 뭐예요?
트레이너 꿈꾸는 지망생들, 그냥 일반 회원님들도 가르치고 싶고
네.
어,
여러 나라에 저희 PT샵을 오픈을 하는 게 제 꿈이에요.
네. 더 스토리짐을
어,
네. 정말 글로벌하게. 네.
에콰도르라든지 뭐 여러 각국 덴마크라든지.
에콰도르요?
그죠? 팀장님의 최종 꿈은 뭐예요?
매니저님이 세운 아카데미에서 일을 할 거예요. <laughs>
오늘 인터뷰 꽤 많은 오랜 시간 동안 촬영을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재밌었고 너무 편하게 이렇게 말을 해주셔가지고
맞아요.
아, 워낙 잘하시니까.
이야기도 편하고 되게 자연스럽게 잘했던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오시는 분들은 약 한 13만 원 이상이죠? PT 2회를 추가 수업 진행해드릴게요. 많이들 오세요.
이야,
오, 갑자기 애드립으로?
<laughs>
이거 물리기 없습니다.
네, 무리가 없어요.
<laughs>
약속 지킬게요.
많이 오세요.
예.
그리고 여기 나는 사장님입니다. 많은 많은 분들 구독해주세요.
사장님입니다입니다.
<laughs> 네네.
앞에 나누는 빼주시겠어요?
나는 전설이다 영화 뭐 이런 느낌이네요.
아, 네.
예.
정정할게요.
예.
사장님입니다. 많이 구독들 해주세요.
<laughs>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